자, 여러분, 부양적 기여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거, 아픈 남편을 오래 보살핀 우리 아내가 과연 부양적 기여 인정받을 수 있냐 없냐라는 문제거든요. 판례는 이에 대해서도 그 기준을 규정하고 있거든요. 배우자가 장기간 피상속인과 동거를 하면서 우리 부양을 한 경우에는 부부간의 부양 의무를 넘는 특별한 부양을 했는지를 살펴보겠다는 거예요. 특별한 부양에 해당하는지 살펴보고 거기다가 더불어서 몇 가지 기준을 제시하고 있거든요. 그 중에 첫 번째가 동거 간호의 시기와 방법 및 정도 또 살펴보겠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동거 간호에 따른 비용 부담의 주체가 누군지도 살펴보겠다는 거예요. 남편 병간호를 했는데 남편이 벌어놓은 돈으로 병원비 냈으면 이게 조금 애매해진다, 그 말인 거예요. 그 다음에 상속재산의 규모도 보겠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배우자의 특별수익액도 봅니다. 왜냐하면 상속재산이 백억이에요. 배우자는 다른 상속인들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가 가산되잖아요. 기여분은 인정 안 돼도 상속재산이 크다면 또 이런 경우에는 좀 안 된다, 이런 취지고요. 배우자의 특별수익액을 보는 거죠. 이게 중요한데 뭐냐면은 부부가 공동생활을 하게 되면 모든 재산을 남편의 명의로 하는 경우도 있고요. 요즘처럼 반반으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명의가 나눠진 거를 남편이 벌어서 배우자 명의로 사준 거라면은 이 배우자 특별수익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배우자 특별수익이 있으면 굳이 기여분 인정해 줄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남편과 배우자가 부부 생활을 삼십 년 이상 했는데 모든 재산이 남편 명의로 돼 있어요. 그러면 어머니는 재산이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배우자가. 그런데 자식이 다섯 명이야. 그럼 일 점 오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로 나눠버리면 상속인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배우자의 상속 지분이 줄어든단 말이에요, 구체적 상속분이. 그렇게 되면 배우자가 너무 적은 금액을 상속받게 되는 거니까 이건 억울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남편 살아있을 때 배우자는 이혼 소송했으면 오 대 오 할 수 있는데 상속받았다는 이유로 너무 적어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기여분으로 좀 채워주겠다는 거죠.